안녕하세요 여러분, 돌TV의 박팀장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광주 여행에서 빠지지 않는 코스로 유명한 바로바로 펭귄마을입니다. <laughs> 과거에 화재로 인해 방치된 빈집을 치우고 버려진 물건들을 가져와 여기 동네에 전시해서 예술마을로 바뀐 곳이라고 합니다. 펭귄 마을의 유래가 여기 무릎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뒤뚱뒤뚱 걷는 모습이 마치 펭귄 같아서 붙여진 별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무릎이 불편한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필수템, 바로 돌침대가 전시된 현대 돌침대 광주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일로 들어갈게.
네.
여러분, 드디어 현대 돌침대 광주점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근처에 광주에서 유명한 말바우 시장도 있다고 하는데요. 저랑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지금 현대 돌침대 광주점에 제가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뻥 뚫린 게 아주 시원한 매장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현대 돌침대 광주점에 오시면은요, 가장 먼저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우리 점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남 광주점 서경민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점장님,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대 돌침대 광주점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 어떤 게 있을까요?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점장님, 이게 바로 저희 현대 돌침대 광주점에서 많은 고객님들이 찾으시는 인기 있는 제품.
네.
아, 이거군요.
네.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돌 같은 경우에는 그린 팔보석이라는 돌이고요. 그 다음에 뭐 혈액순환이나 관절염, 뭐 근육통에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아, 기능적인 면은 그렇고요.
네.
그리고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 프레임 자체도 지금 인기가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요새 클래식한 것들이 좀 많았는데 요새 이제 젊은 층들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세련돼 있게끔 이제 많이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러면 점장님, 이 제품 말고요.
네.
그러면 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저희 현대의료기, 현대 돌침대만의 자랑이다 라고 하는 제품 있을까요?
네. 네, 이쪽으로 한번 더 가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점장님.
네.
점장님이 생각하시는 현대 돌침대에 가장 추천하고 자랑이다라고 생각하는 제품, 바로 이 제품인데, 오!
네. 네.
뭔가요 <laughs> 이게? 도료가 무슨 아수라 백작도 아니고 완전 다른 게 끼워져 있네요.
네. 네. 네네.
오, 제가 많은 매장을 둘러봤지만 오, 이런 건 처음 보는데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두 개를 껴놓은 이유는 내가 원하는 거, 흙이나 돌이나 옥이나 원하는 거를 비교해서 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그렇게 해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아, 역시 젊은 점장님의 센스. 아, 돋보입니다.
네.
한마디로 그래서 어떤 거든 끼워 넣을 수 있다라는 걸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다.
네. 네. 네.
오, 영업 방식 최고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점장님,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 현대 돌침대 광주점을 꼭 찾아와야 되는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다양한 프레임들이 있고요. 직접 오셔가지고 직접 체험도 좀 해보시고, 저희가 이제 다양한 원석들이 있잖아요. 이제 볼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
네.
직접 오셔서 이제 누워 보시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장님, 현대 돌침대 광주점 어떻게 찾아오면 편할까요?
네. 네, 저희 광주 북구 홈플러스 건너편 쪽 그 건물 2층에 위치해 있고요. 건물 뒤편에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찾아오기도 쉽고 주차장까지 완비된 현대 돌침대 광주점.
네. 네.
여기서 직접 체험해보고 만져보고 누워볼 수 있는 현대 돌침대 광주점 많이 찾아와 주세요. 이쯤 되면 진짜 하나 사줄만 한데 하나를 안 사주네 우리. 아우 정말. 어우 좋아. 아이고. 아우 좋다. 아우, 오, 이거 딱딱한데도 좋은데. 아.